이마에 생긴 주름은요, 사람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표적으로 위로부터 천문과 인문, 지문이라는 세 개의 주름이 나타납니다. 맨 위에 있는 주름 천문은요, 부모나 윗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중간에 있는 주름 인문은요, 본인의 의지를 봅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주름 지문은요, 아랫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 엄태범TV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말년에 호강하는 이마주름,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얼굴에 이마주름만 잘 봐도요, 말년운이나 재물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마주름은요, 젊은 시절에는 없지만 대략 나이가 한 40대 정도 지나면요, 생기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면 누구나 이마에 다양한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마에 생긴 주름은요, 사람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대표적으로 위로부터 천문과 인문, 지문이라는 세 개의 주름이 나타납니다. 세 개의 주름이 끊어짐이 없이 나타나는 것을요, 길상, 즉 좋은 관상의 주름이라고 합니다. 맨 위에 있는 주름 천문은요, 부모나 윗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중간에 있는 주름 인문은요, 본인의 의지를 봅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주름 지문은요, 아랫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그럼 이마에 주름이 세 줄 이상 있을 때는 어떻게 봅니까? 라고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가운데 세 줄만 남겨놓고 위쪽은 홀수, 아래쪽은 짝수를 제외하면 됩니다. 이때 먼저 위쪽 홀수를 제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령 주름이 네 줄이라면 위에 한 줄만 제외하고, 다섯 줄이라면 위에 한 줄, 아래쪽에 한 줄을 제외하면 됩니다. 만약 주름이 여섯 줄이라면 위에 한 줄과 아래 두 줄을 제외해버리면 됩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은 말년에 호강하는 이마 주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로 이마에 선명한 주름 세 개가 평행을 이루며 나타난 경우입니다.
이런 주름을 가진 사람은요, 어디를 가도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인기가 많은 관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과 수완을 충분히 발휘하는 관상으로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으며 산다 그랬습니다. 관상서인 면상비급에서는요, 천문, 인문, 지문 이 세 개의 주름이 뚜렷한 사람은요, 지능이 매우 발달된 사람에게서 많이 볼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즉 두뇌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에게서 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천문과 인문과 지문이 모두 끊어지지 않고 분명하게 나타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대개는 어느 한 줄이 끊어지거나 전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천문, 인문, 지문 세 개의 주름이 가지런히 뻗은 사람이 있다면 평생 의식주를 걱정하지 않고 호강하면서 노년을 보낸다 그랬습니다. 둘째로는 맨 위에 주름, 천문만 있는 경우입니다. 이마의 맨 위에 있는 주름을 천문이라고 합니다. 이 주름을 통해서 부모와 윗사람과의 관계를 봅니다. 천문이 일자로 쭉 끊기지 않고 잘 뻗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주름을 가진 사람은 부모님이나 윗사람, 상사 등으로부터 덕을 입는 사람입니다. 관상서인 유장상법에서는 천문이 발달된 사람은요, 타고난 조상운과 부모운이 좋아서 반듯한 가정교육을 받고 경제적으로도 노년을 풍요롭게 보낸다 그랬습니다. 또한 타고난 천운이 있어서 일생을 살아가면서 좋은 기회가 많이 찾아온다 그랬습니다. 셋째, 중간 주름인 인문만 있는 경우입니다. 이마의 가운데 주름을 인문이라고 합니다. 이 중간 주름을 통해서 자기의 의지와 노력의 정도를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인문이 일자로 쭉 끊기지 않고 잘 뻗은 사람은요, 남의 도움 없이 자기의 운명을 개쳐나가는, 한마디로 말해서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즉 윗대나 선조들의 도움 없이 혼자의 노력으로 성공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지구력이 있어서 끝까지 일을 잘 마무리하는 사람입니다. 고인이 됐습니다만 노무현 전 대통령은 이 인문이 잘 발달해서 본인 자신의 노력으로 대통령의 자리에 오른 자수성가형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인문은 본인이 스스로 그 기회를 만들고 그 기회를 성공으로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성격적으로는요, 독립심이 강하고 불의를 참지 못하는 의리가 있는 사람입니다. 과묵한 성격을 가진 믿음직스러운 성격으로 어떤 어려움도 돌파하는 매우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단 고집이 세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 주변 사람들이 피하는 경우가 있으니 타인에 대해서 공감하고 경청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로는 맨 아래 주름, 지문만 있는 경우입니다. 이마의 맨 아래 주름을 지문이라고 합니다. 이 아래 지문을 통해서 자녀와 손아래 사람 그리고 부하와의 관계를 봅니다. 맨 아래 주름, 즉 지문이 일자로 끊기지 않고 잘 뻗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중년 이후에 아랫사람이 잘 받쳐주어서 그 덕으로 성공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대중을 이끄는 리더는 이 지문이 잘 발달했다고 합니다. 관상서인 마의상법에서는 지문이 뚜렷한 경우 군중의 옹호나 추대를 받아서 벼슬길에 나간다 그랬습니다. 성격적으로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공감 능력과 배려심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이라 했습니다. 특히 배우자 복과 자식복이 있으며 손아래 사람에게도 신뢰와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된다 했습니다. 사람의 얼굴과 몸 등의 생김새는요, 그 사람의 살아온 환경과 습관, 성격 등의 지배를 고스란히 받습니다. 현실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루하루 살다 보면요, 끊겼던 이마의 주름이 어느 때인가 주름이 깊어지고 바르게 연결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나의 운세는 순풍에 돛을 단 배처럼 순탄하게 이 세상을 잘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을 살다 보면요, 나에게도 반드시 좋은 날이 찾아올 겁니다. 그럼 오늘 고전의 한수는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